자, 보자. 페이지 202쪽입니다. 출제 범위에서 예상 문제 골라내기. 자, it을 활용한 애들 많이 나오지? it, 그 to부정사나 that, 가주어, 진주어 구문이 있고요. 그 다음에 주어 동사 있고, 목적어, 목적어가 너무 길어. 가목적어 it이 있지? 그리고 진짜 목적어는 뒤에 써주는 거. 이런 애들 많이 나오지요. 자, 가주어 it, 필자의 주장을 가주어 it 구문으로 표현해 본다. 가짜 주어 it. 자, it is 그리고 형용사들 나오고 뒤에 to부정사나 뭐 이런 애들 나오는 거 that절. 자, 여기 형용사들 중요하고 이것도 중대한 거고 필수적인 거고 음, 필수적인 거고 더 나은 거고 요런 애들 문장으로 많이 나오지요. 우리 그 내신에서 서술형으로. 자, 강조 구문도 얘랑 비슷한데 it, that, it is, it was 나오고 여기 강조한 애들 나오는 거지. 강조한 애들 앞으로 쑥 빼는 거야. 그리고 이 정도는 다 알 거고. 자, 밑에 한 문제를 풀어보자. 자, 이런 거 잘 읽어요. 지문 속 단어를 변형 없이 사용하되 빈칸당 한 단어만 쓸 것. 그리고 잘 읽어보고. 자, 마켓 피드백은요. 마켓 피드백? 아, 마켓, 마켓. 시장의 그 뭐라 해야 되나? 그 반응들? 반응들. 어디에 있어서 뭐 어떤 회사의 실패작 있지. 실패작에서 그 마켓의 그 반응은요, 중요합니다. 이건 영향력을 줄 수 있는 거잖아. 그러니까 영향력을 줄 수 있습니다. 그만큼 중요하다는 거야. 자, 불만들은요, 불만의 복수네. 불만 어디로부터 오는 거? 만족하지 못했네. 만족하지 못한 고객들은요, 고객들로부터 오는 그 불만은요, 어떻게 귀중한, 뭐, 귀중한 학습 경험? 학습 경험이 될 수 있습니다. 누구에게? 판매자에게. 이게 지금 뭐 코스메틱 화장품 회사에서는요. 자, 이 갑자기 구체적인 게 나왔잖아. 자, 예시를 들어가지고 또 설명을 해주는 거야. 화장품 회사에서는요. 한때 하게 했어. 사람들로 하여금 불평하게 했어. 무엇에 관해서? 그들의 끈적끈적한 선크림 있지? 그거 말하는 거야. 선블록 로션은 선크림에 관해서 불평하게 하게 했어요. 이건 5형식 동사야. 목적어 나오고 목적격 보어. 어, 해 그때. 근데 이것은요, 이 불평하게 한 거는요, 뭐를 제시한 거야? 어떤 기회를 제시했어. 뭐 하기 위한, 기회, 뭐를 하는, 발전을 한대. 뭐야, 안 끈적끈적한 대체품을 이렇게 개발하는데 중요한 이렇게 뭐라 해야 되나, 기회를 제시했습니다. 이 대안품은 뭐야? Captured. 20% of the market. 마켓의 20%를 장악을 한 거야. 음.
고려하는 것은 잠재적인 뭐 어떤 이점, 회사의 잠재적인 이점을 고려해 보면은 중요합니다. 뭐가 중요한 거야? 자, 여기서부터, 자, 이 빈칸을 적는 거지. 이거는 이 to, 가주어, 진주어 구문이야. 이것은 중요합니다고, 이 for이 있는 거는 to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를 to부정사 앞에 for 플러스 목적격으로 하는 거지. 뭐가 중요한 거야? Complain 하는 게 중요한 거지. 고객들한테 complain 하라 했다, 이가. To 부정사니까 뭐 원래 모양 오고요. 누가 불평하는 거야? 만족하지 못한 그 고객들이겠지. 여기 있는 거 쓰랬어. 그래서 내가 지금 요거 쓰는 거야. Dissatisfied customers. 이렇게 적는 겁니다. 자, 밑에 거 보자. 자, 뭐임에도 불구하고 이런 문장이 먼저 나오면 주절이 더 중요하다는 거지. 뭐임에도 불구하고 어려운 말로 양보절. 우리는 고려한데 그렇게 자, 음식이 외관이야. 외관이 보이는 게 뭐야? 우리의 판단의 어떤 부분을 차지함에도 불구하고 차지함에도 불구하고 그것은 놀랍습니다. 뭐가 놀라운 거야? 무슨 놀라운 일이다. 뭐가 놀라운 거야? How much the way looks can impact our. 자, 얼마나 많이 그 it은 food를 가리키는 거야. 그 음식의 외관이 어떤 영향을 주는 거지. 우리 인식에 영향을 주는지는 놀랍습니다. 어떻게 놀라운지 뒤에 나오겠지. 사람들은 생각해요. 자, 그것을 이 가목적어지. 자, 오형식 동사에서 find는 뭐 생각하다, 알게 되다, 뭐 이렇게 해석하면 돼요. 사람들은 생각합니다. 그것이 어떻다고? 되게 어렵다고. 뭐 하는 게 어려운 거야? 이렇게 정확하게 이렇게 식별하는 거지. 과일 맛이 나는 음료를 식별하는 게 굉장히 어렵다고 사람들은 생각했어요. 뭐 할 때, 만약에 색깔이요. 잘못되었을 때. 이 뭔 소리냐면, 우리 오렌지 주스 뭔 색깔이야? 노란 색깔이지. 근데 오렌지 주스 맛이 나는데 오렌지 주스 색깔을 녹색깔로 바꿨어. 그럼 사람들이 이걸 마시면서 아, 내가 지금 오렌지 주스를 마시고 있다. 이런 생각을 못 한다는 거야. 자, 어떤 연구지, 누가 관련된 거야? 어떤 학생들이 관련된 연구인데 이 학생들은 누구야? 뭘 연구하고 있는데 와인을 연구하는 학생들의 그 연구에서 되게 매력적인 흥미로운 매력적인 그 관찰이 있었다 정도로 해석하면 되겠네. 뭐 할 때 제시가 되었어. 화이트 와인, 하얀 색깔 와인이 제시가 되었는데, 근데 이 와인은 뭐야? 빨간 색깔로 이렇게 입혀진 화이트 와인이 제시가 된 거야. 그랬을 때 학생들은요, 선택한대. 그 시음 정도로 해석하면 되겠네. 시음 노트를 선택한대. 전형적으로 뭐와 관련이 된, 레드 와인하고 관련이 된 시음 노트를 선택합니다. 어, 색깔만 빨간색인데, 하얀 색깔 와인, 아, 화이트 와인에도 불구하고 색깔만 빨간색인데, 이 학생들이 연구를 하는 학생들임에도 불구하고 이게 화이트 와인이라고 못 맞췄다는 거야. 레드 와인이라고 다 생각했는가 봐. 자, 그것은 뭐시기다. 자, 이건 it is 사이에 that 오고요. 강조할 애를 넣는 거야. 굉장한 영향력을 미쳤어. 우리의 인식에 뭐 하는데 맛보고 냄새 맡는데 이게 뭐 영향력을 미쳤겠지. 자, 심지어 경험을 했네. 와인 taster들도 이게 전문가들이지. 와인 taste 하는 사람들도 fooled, fooled 방금 fool은 뭐냐면 속이는 거야. 속이는 건데 be PP니까 속임을 당해. 그것에 의해서 색깔들이겠지? 색깔들은 아니겠네. 색깔에 의해서 속임을 당할 수도 있습니다. 전문가들도 경험 있는 와인 taster들도. 자, 그럼 뭐야? 뭐가 지금 굉장히 놀라운 영향, 그 우리의 인식에 영향을 끼친 거야? 그 색깔이겠지. The color. 음, the color를 적는 거야, 컬러. 이건 지금 와인을 예시로 든 거고, 뭐 음료수든 간에 음식의 색깔에 따라서 우리의 그거 맛이나 뭐 그런 게 좌지우지 된다는 뭐 그런 내용이겠네. The color이 답입니다. 자, 여기까지 끝.